오늘의 먹방 돼지불백과 쏘맥. 맛있겠다. 15,000원. 소맥 한 잔, 소주잔 필요 없이. 내가 어디서 배웠어요. 이거를 딱 요만큼만. 진짜 진짜 밑바닥. 그 다음에 요 카스 선 거기까지 이제 맥주를 요렇게, 예. 요렇게 따르래요. 아, 맛있다. 국물. 원래 여기서 새우젓이나 깍두기 국물 넣어 먹어야 되는데 얘가 이제 빨간 고기니까. 아, 딱 요만큼만. 요거도 많어. 요거보다 더 적게. 그리고 요까지만. 예, 여기 보이죠? 뭐 안 했어요. 뭐 젓가락 탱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살살 해서. 이 기억하세요. 빨간 선. 한 입에 딱 털리잖아요.
참 4개짜리, 3개짜리, 5개짜리.
아, 지금은 이제 그 닭도리탕이 생각이 안 나요. 아, 나 그 병점에서 그 24시 찌개집에서 닭도리탕 2인분짜리가 있다고 메뉴판 딱 보는 순간 아우, 미친 듯이 먹고 싶었던 거야. 다시 아까는 소주를 많이 탔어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요만큼, 그리고 빨간 거품이 요런 거.
요즘은
역시 나는 빨간 거를 잘 못 먹어요. 근데 때문에 땀이 나서 이제 매워질 때쯤 이렇게 순댓국물을.
예.
다시 요 정도만. 그리고 맥주는
요즘은 제가 집에서 이제 대청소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건드려서 조금
오, 요까지. 딱 요까지.
저희들이 이제 나이 먹어갖고 나도 또 자기 건강하고 있는 사람들은
한 입 딱 터는 게 되잖아. 그럼 제가 지금 3잔 마셨는데 4잔 먹었나? 취했냐?
일할 때는 그냥 걸으면서 그렇게까지 말해놓고
요즘에 밤에 진짜 춥지 않아요? 오, 너무 추웠어. 와, 가을밤, 가을밤. 와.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이거 먹으니까 따뜻해지면서 이제 추운 게 하나도 없어졌어요. 와, 한 잔 또 말겠습니다.
네 식구야, 세 식구지. 한 사람 결혼했으니까.
아, 이번엔 좀 많어. 아, 얘 조절이 진짜 중요해요. 아.
우리 아들은 저 화장실 갔잖아. 화장실. 근데 화장실.
얘 조절도 중요하지만은 이 소주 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아, 이게. 아.
키가 크고 약간 이렇게 얄쌍한.
자, 쏘맥 이제 막잔. 요 정도. 나머지는 이제 맥주 이제 다 따르면은
뭐 옛날에는 목사님 주신 거 다
대충 5잔? <laughs> 5잔이죠? 취했나봐. 맥주 하나 가지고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쏘맥. 일단 소맥은 막잔. 그럼 소주 이만큼 남잖아요. 이제 어떻게 해요? 이모 소주잔 부탁드릴게요.
아니, 이거
이제 이렇게 먹으면 되죠. 이제는 편하게 먹는 거야. 이제 만드느라고 고생했으니까 이제 맛있게 소주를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안 가를 건데. 주방이 이제 저희가
매운 게 올라와, 매운 게 올라와, 매운 게 올라와. 그때 이제 소주.
주방에 그러면 이제 가게 되면 그 실력이 지금 어느 정도나.
아, 제가 되게 오랜만에 술 먹방을 촬영 먹방으로, 실시간 방송 안 하고 촬영 먹방으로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어색해요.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같이 이제 한 잔 원래 이랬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촬영 먹방으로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제가 먹방 찍었을 때 제일 처음이 돈통마늘 보쌈이었잖아요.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런 그것도 없었으니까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게 됐고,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먹방을 하다가 다시 촬영 먹방을 하려니까, 물론 햄버거 혼자서 뚝딱 먹고 이제 칼국수 혼자서 뚝딱 먹고 그거는 되지만 이제 <laughs> 한잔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밥 하나 시켜가지고 원래 비벼 먹는 것까지가 마무리이긴 한데 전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배부르니까 <laughs> 막잔 할게요. 네. <clears throat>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하, 진짜 맛있어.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번에는 지난번 촬영했었던 잠깐 이제 간판 구경한 뉴욕 삼합 거기 꼭 가보고 싶고, 그 다음에 오늘 못 간 병점 중심상가의 24시 찌개집 다음번 먹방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